여기 이제 15점에서 그러니까 요 개념을 잘 아셔야 되거든요. 아까 그 헷갈린 부분이 있잖아요.
네.
그게 다 연관돼. 그러니까 아까 우리 그 주문할 때 하루 전날, 당일, 하루 후, 그 다음에 스폰서 수당 맞춰보고 파트너 맞춰보고 다 여기에 관련되는 거예요.
관련돼 있어요.
그렇죠. 다 관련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개념을 알면 엄청 쉬운데 개념을 모르면 따로따로 노는 거예요.
네. 그게 개념 알아야지 그게 연결돼. 예, 지금 따로따로 놀아.
예. 후원 수당하고 직급 수당이 다 관련이 돼 있다는 것을 지금 설명해 나가는 거예요.
네.
그러면 요거는 지금 6만 원 탔어요. 자, 요거 12만 탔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몇 점이에요? 여기에 이 6만 원을 타려면 내 머리에 이제 이해하죠. 머리라는 거.
네.
제가 표현하는 거예요.
네.
머리에 얼마가 있어야 돼요? 내 머리에?
30.
30만 포인트 이상이 있어야죠.
네. 네, 네.
이상이에요. 그죠?
이상이죠. 그렇죠.
그러면 자, 요 단계예요. 사장이 소비자가 많이 생겼는데 매일 30만씩은 6일 동안 나오기도 하고 뭐 어떤 날은 30만이 안 맞을 경우도 있어서 이틀 만에 나오기도 하는데 소비자가 계속 생겨서 70만 포인트가 맞았어. 며칠 만에.
음.
그러면 70만 포인트가 맞으면 소비자가 많다는 얘기예요. 70만 포인트는 몇 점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30,
30만. 이게 무슨 수당 타는 기준이에요?
후원
후원 수당을 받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럼 얼마 받아요 후원 수당을?
12만.
더블로 받게 되죠. 하루에 이걸 받는 게 나아요? 이게 받는 게 나아요? 이걸 받는 게 나아요.
12만 원 받는 게 낫죠.
근데 저 그거 언제 받아요? 이러지 보통 사람. 아, 소비자가 많이 생기면 받지. 매출이 크면. 에? 그러면 이걸 받기 위해서 자기 머리가 얼마야 돼?
30 이상.
30만 이상.
땡! 그러니까 하나도 몰라. <laughs> 아니 내가 그랬잖아 저번에. 다 했던 거야. 다 했던 건데 지금 이제 머리에 멘붕이 와서 그래. 자,
거긴 또 더 올라가야 돼.
12만을 받기
응.
위해서는 자기 머리가 30만 원 이 6만 기준인데,
예.
예, 예.
어? 어떻게 그러면 똑같냐고.
70, 70 똑같아.
어? 어? 그러면 이거를 자기 머리를 위해 240 여기 30에서 이 후원수당하고 직급수당 관련돼 있다 분명히 얘기했는데 30에서 240을 뭐타라 해놓냐고 등급을. 어? 30은 뭐예요? 30은 에이전트, 70은 특약점, 150은 대리점, 240은 총판 이거예요.
네, 에이전트. 특약점, 대리점. 아.
그러면은 70만 70만 할 때 12만을 받기 위해서 얼마가 돼야 돼요?
응. 나도 70만 돼야죠.
머리가 당연히 70만이 돼야지.
<laughs> 그게 계속 억지로 얘 와가지고.
똑같구만.
네.
응.
요령이랬잖아. 자, 그러면 그 다음 단계 몇 포인트가 있어요?
응.
그 다음 단계 수당 받는 60.
그다음에 60. 응.
자, 요거 예를 들어서 그럼 40대 50이면 어떤 수당을 타요? 하루에 그렇게 딱 일어났어.
40대 50?
40대 50대가.
그러면은 40으로 타죠. 소실적.
뭐예요?
40만 포인트, 50만 포인트가 맞았어. 근데 무조건 수당이 떨어져야 돼, 오늘. 떨어진다고.
예.
그러면 얼마를 타게 돼요?
6만 원.
그렇지. 밑에 걸 타게 되죠.
응. 그쵸.
이걸 70까지 안 왔잖아, 아직.
응.
그 사이에 거는 어떻게 걸 타요? 여기 걸 타는 거죠.
그쵸.
70, 소실적이 70 이상이래야 12만 원을 타는 거죠.
응. 응. 맞아요, 맞아요.
이해하시죠?
예, 이해했어요.
예.
아.
그 다음에 얼마가 있어요, 또?
이제 150. 150에다가 60 타는 거예요. 60, 60 점수.
60점.
예, 그러면 저기 뭐야.
얼마 타요?
4, 6에 24.
그렇죠. 24.
응,
근데 또 법칙이 나왔네.
응.
자기 머리가 얼마를 해야 24만 원을 타?
또 150. 똑같아야 돼.
그렇지. 150.
응, 다 똑같아야 돼.
그죠? 그 다음에 얼마요?
이제는
15야 밝은 밤에 뭘 갔어요? 뭘 갔어요? 막 이삿짐 셌다 했잖아.
240.
응.
<laughs> 이사진.
이사.
15야 밝은 밤에 우리 337 박수를 하다가 15야 밝은 밤에 이사를 가다가 뭐가 터졌어?
<laughs> 이사짐. 응.
이사를 막 갔는데 뭐가 뻥뻥 터졌잖아.
240이 제일 중간이야. 240, 240.
응.
나도 240.
그럼 몇 점이에요, 여기?
그게 90점. 49, 36, 40.
이거는 어디서 정해놓은 거라 그랬어요, 그냥?
나라에. 아유, 나 <laughs> 회사에서.
<laughs> 회사에서 정해놓은 거라 그냥 외우면 돼요. 예?
<laughs> 나라에서
이 엔가는 늘 변해요, 안 변해요? 늘 변해죠.
변해요.
근데 일단 설명하기 위해서 요즘 보통 평균이 그냥 4,000원이나 보면 되죠.
네. 아유, 막 억지로 외웠어.
예.
막 다 그냥 달달 외운 거야.
예. 아, 그렇게 하면서 완벽하게 하는 거야. 맨 처음에 이걸
그러니까 외우고 나니까 그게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이해시키려면 몇 수십 시간이 걸리지.
맞아요.
예.
네.
자, 그러면, 예.
36, 49, 36. 36만 원씩 나와야 돼. 한 달, 하루에.
그러면은 또 나왔네. 240에서 36만 원 타려면 자기 머리가 얼마 있어야 돼요?
240. 저도 똑같아야 돼요.
240. 이 포인트는 누가 해줘요?
스폰서가.
무슨 스폰서가 하는 거야?
아니, 아니,
1. 자기가 하는 거죠.
자기가
근데 모르니까 1년이 가도 2년이 가도 몰라. 이걸 왜 자기 머리 하는지 몰라. 안 넣어. 자기가 수당 타기 위해서 안 넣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스폰서가 안타까우니까 안 배우고 하니까 그냥 무조건 직급을 가라는 대로 가는 거야.
넣어줘요.
그럼 나중에 어떻게 돼? 직급을 왜 가는지 저 사람이 왜 이렇게 밀어붙이는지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어?
누가 넣어줘야 돼?
응?
스폰서가 넣어줘야 되는데.
근데
그 회장님 절대 그러지 말라 그러는데.
그럼 원망은 누구한테?
스폰서.
응? 본인이 커가면서 스폰서에 원망해.
맞아요.
성공시키라는 마음을 모르고.
제가 지금 그러잖아요. 스폰서가 넣어주래.
스폰서가 그냥 막 넣어줘요? 열심히 하는 사람 넣어주겠지. 그 다음에 직급 갈 사람을 넣어주겠죠.
직급 갈 사람 넣어줘야죠. 네, 맞아요.
응?
갈 사람을 도와줘야 되고.
왜? 본인은 몇 포인트니까?
본인은 240 됐으니까.
240 다 됐으니까.
네.
예? 근데 꼭 뭐 머리에다만 넣어요? 아니죠. 그 포인트는 누구한테도 넣어요? 수당 받을 수 있는 조건에 있는 사람한테 그 밑에 파트너한테 넣어주는 거죠.
네. 네.
수당 받을 수 있는 사람의 그 수당 받을 수 있는 사람의 좌우측이 된 사람에 한해서 이 사람이 30만 됐고 여기가 좀 모자라서 요 파트너로 넣어주겠죠.
아, 파트너 넣어주면 후회로 이렇게 받기 위해서.
이 사람 수당 받기 위해서. 그러니까 머리에다 넣기 위해서도 넣지만 지금 갈 사람한테 넣어주지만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사람한테도 그 밑에 파트너한테 넣어줘야 이 사람이 받을 거 아니에요.
수당 받기 위해서. 수당, 수당. 항상 수당. 음, 음,
넣어주면 이 사람은 쌓이겠죠.
음.
자기 머리가. 이 사람은 쌓여요, 안 쌓여요?
예. 근데 쌓여, 안 쌓여요?
안 쌓이죠. 네, 안 쌓이죠.
그럼 뭐가 올라가요?
수당이 이 사람이 수당을 받는 거예요.
수당이, 수당 받는 거.
또 원점 들어갔어요? <laughs> 이거 잘 알아야 돼요.
계속 뭐 올라간다고 생각하는데 뭐 올라가냐고.
실패를 많이 해야 정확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야 빨리 성공해요.
전 실패 안 하려고 정확하게 하려고 자꾸 이거 오잖아요.
아니야, 실패해야 돼, 실패.
실패가 중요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네. 이 600,
예.
600, 600.
몇 점이죠? 점수는?
거기는 150, 150, 150이요.
150.
네. 아, 거기 150이나 차이 나나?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예요?
60이나 차이 나나? 거기는 60. 아, 4, 4, 5, 20, 60, 60.
60.
60만 10 올라가.
자, 여기는 자, 자기 머리는 어디까지였어요?
240.
204.
그런데 여기 또 이게 나왔네요.
네, 600, 600 때는 어떻게 해요?
그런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내 것도 600 돼야 되나?
240까지인데 600을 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다 그랬는데.
그러면 여기는 끝났죠.
안 해도 되고.
끝나고, 예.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후원수당은 여기서부터는 총판이에요, 총판.
밑에만 나오면.
여기가 최고예요, 최고.
예.
그러면 매출이 크면은 어디 기준으로 해요? 점수에다가 요것만 곱하면 다 나온다는 거죠.
예. 그러면 나는 필요 없다 그랬어요.
자기 머리는 필요 있어, 없어요? 이게 무슨, 어떻게 이해하면 돼요? 총판이 어떻게 해야 되면 더 이상 회사에다 보증금 넣을 필요 없다, 이렇게 하면 이해하기 쉽지 않아요?
보증금 넣을 필요 없다.
더 이상 회사에다 보증금 더 추가로 넣을 필요 없다.
아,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다.
그죠?
240.
기가 막히지. 지금 생각난 거예요.
네. 그러니까. 보증금 넣을 필요 없다. 응.
보증금은 240만 원까지 나눠서 넣으면 된다.
응. 는 끝이다. 네, 맞아요. 그게 좀 이해가 더 와닿네.
한꺼번에 넣을 필요도 없다.
예, 예. 나 이제 강의할 때 그렇게 얘기하면 좋겠다.
그럼.
이제 회사에다 더 이상 넣을 필요 없다. 끝. 240까지만.
그렇지.
그 다음부터 나는 뭐 해요?
그러면 이거,
안 넣으면은 나는 밑으로 사주면 되겠네. 밑으로 넣어줘야죠.
그렇죠. 예, 예.
무조건.
계속.
그 다음 여기 뭐예요?
625.
2000, 2000.
네. 몇 점이에요?
거기는 250점.
그렇죠. 5자로 생각하면 되죠.
예, 거긴 100만 원. 곱하기 4 하니까.
여기도 필요 있어 없어요?
없어요. 안 넣어도 돼요.
여기하고 연결이 되죠?
예, 다 연결돼 안 해도 돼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요 5000, 5000. 그 300, 300, 300.
점수 300, 5000, 5000.
5000, 5000.
그 몇 점이에요?
네.
얼마예요?
그러면은 100, 100, 120?
120.
3, 42, 120.
자, 정확한 건 아니지만 그냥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하기.
예,
요 정도 수준이면은 오토 판매사, 판매사에서 오토 판매사 정도 수준 되고요.
예.
기간은 1년 안에 가야 정상이에요. 오토 판매사.
오토 판매사.
네. 200에서 400. 준현 장장님이 성공하기 위해서 뭐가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도구가 있어야 돼요. 애터미란 도구가 있죠?
도구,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애용, 노력.
노력. 노력을 있어요. 그 다음에 노력과 도구가 있으면 될까요?
아니.
시간은 다 투자했어요. 노력을. 애터미라는 것도 있어요. 그럼 뭐를 몰까요?
어,
방법을 모르는 거죠. 이런 걸 안 배우니까
도구, 노력, 방법. 그래요. 이게 도구만 있었어. 애터미 거 있었어. 근데 노력하고 그건 내가 해야 되니까.
이 두 개만 있어도 잘해도 안 되는 이유는 방법을 몰라서.
그렇죠.
방법은 알고 노력을 했는데도 안 되는 건 뭐냐? 다른 다단계 가서 헤매는 거야.
음.
자, 노력과 도구, 애터미와 방법은 아는데 노력을 안 하는 거야? 요행을 바라는 거야. 그러죠. 방법만 알아. 기가 막히게.
방법은 내가 배워야 돼.
근데 노력을 안 해. 그러면 앵벌이 시키는 거지, 파트너들한테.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잖아. 에? 그러면 안 된다. 스폰서가 희생을 안 하고 어떻게 자기가 돈을 공짜로 벌겠다는 욕심을 갖는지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1년 정도, 자, 2년 정도 됐을 때 여기는 팀장 정도. 30대 30 맞기도 하고 어떤 날은 70대 70도 맞기도 하고 왔다 갔다 해. 그죠? 여기가 이제 연봉 1억 정도 돼가는 시점이에요. 그러면 사장님은 어떻게 돼? 이게 지금 극히 회장님이나 회사나 모든 지금 네트워크에서 바라는 기준적인 연도야. 네트워크는 빨리 성공해야 된다는 게 네트워크예요, 솔직히.
응.
왜? 자기가 3년 안에 5년 안에 오토 판매사다면 그 파트너도 3년 안에 5년 안에 가야 돼. 그럼 오토 판매사 2명이 10년 안에 2명 나오는 거야. 그러면 밑에서 살아남아요, 죽어요, 다.
죽어요, 죽어.
팀원들이 죽는다는
긴 거는 다 버티질 못해요.
자, 우리 팀은 이제 나만 희생했으면 됐어. 그러면 내 파트너들은 빨리 가야 돼요? 늦게 가야 돼요?
빨리 가야지.
빨리 가야죠. 그럴 때 가라 할 때 가.
빨리 보내는 게 성공의 지름길이에요.
네, 그렇지. 그럼. 네. 그 다음에 요건 뭐예요? 3년. 3년 정도 되면 국장 정도 이제 되는 게 정상적이 되는 거예요.
야, 근데 이게 1년, 2년, 3년 이렇게 가려면 진짜 여기에 올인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잖아. 1만 시간. 1만 시간 그 강의 들으시라 그랬잖아. 1만 시간 했을 때 이성현 박사님은 1만 시간을 강조하지만 내가 4분짜리 올린 건 뭐냐면 시간을 1만 시간 투자했다고 해서 성공하는 건 꼭 아니다.
음,
아까 그거예요. 노력, 방법, 도구.
음, 방법.
노력만 해서 1만 시간 채웠다. 나 시간 채웠어? 근데 왜 성공 못했어?
음, 음,
이러면은 할 말이 없잖아요. 그래서 노력만 해서는 안 된다. 팀워크도 가져야 되고 방법도 가져야 되고 사랑으로 우리가 가야지.
맞아요.
강의할 땐 열정적으로 하고 이성윤 박사님이 차가운 머리로 강의하고 차가운 머리로 사업을 해야 되지만 이 마음은 어떻게 해요?
음, 따뜻해.
따뜻한 사랑을 가지고 속으로 그 파트너들을 끌어나가야 된다는 거지.
음, 음.
그런 리더가 중간중간에 있을 때 그 조직이 사는 거죠.
리더가 필요해. 그런 리더가. 네.
그래서 사장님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지금 몇 월 달이야? 9월이잖아. 9월에 8월 29일인가 강의 들었잖아. 첫 강의를. 그러면 9월 달에 왔어. 10월 달에 했고 11월, 지금 이제 11월 들어가잖아요. 9월은 전문가 교육을 안 받았어. 자, 받았어. 받은 건 2개월이지만 서당계도 3년이라고 이제 서당계 3년에서 80분의 1로 줄어들어서 이제 1개월은 공짜로 그냥 먹고 요게 3개월이야.
그렇죠. 네.
그러면 12월에 들어가면서 욕심이 나면은 11월까지 완전히 마스터하시고 아니면은 12월까지도 병행하면서 하는데 12월에 뭘 가야 되겠어요, 그러면?
음. 12월에 판매사 가야 되겠네요.
그렇지. 그럼 몇 개월 만에 판매사 됐어요?
3개월이요.
3개월 만에 된 거지.
음.
그러면 사장님은 이 사람들은 1%의 성공자지만
그 정상이네요. 네.
100명에 한 사람이 이렇게 갔지만 사장님은 몇 명에 간 거예요?
네.
이 정도면? 정말 완전히 오토 판매사로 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소비자 왼쪽에는 어느 정도 돼 있고 소비자가 구축이 되면서 스폰서도 좀 도와줘 이렇게 교육을 받으니까 3개월 만에 판매사를 갔어.
음. 네. 네. 3개월 만에. 네.
그러면 몇 명 중에 성공한 사람이에요? 0.1%.
0.1.
그러면 1000명 사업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된다. 그러면 그 한 사람이 어마어마한 작동을 할 수가 있죠.
음.
그러면 사람들이 몰려들어요? 안 들어요? 스폰서가 몰려들어.
몰려들죠.
사장님 좋아요? 안 좋아요?
아, 좋죠. 해피 해피.
요게 이제 후원수당하고 관련돼 있는 거예요. 자, 요 개념 알겠어요?
이제 고모님도 지금 전문가 과정을 하시는 거야.
너무 잘하셔.
난 하기를 원하거든.
뭘 잘하기는 뭘 잘해.
다 알아들으셔.
자, 우리 성공의 8단계가 있잖아요.
다 하셔, 다 하셔. 네.
성공의 8단계에는 모든 게 들어있어요. 그죠?
네. 그것만 잘하면 돼요.
직급 가는 거, 뭐 소비자 하는 거, 그 내용이 다 들어있어요. 거기서 알려줄 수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걸 다 마스터한 다음에 저번에 책자 드린 거 있죠. 책자 보여준 거.
네.
그걸 이제 넘기면서 정리할 거란 말이야. 그럼 머릿속에 어떻게 돼요? 쫙 땡겨오지. 그러면 이제 마스터가 된 거야.
그래요.
그러면 성공의 8단계 첫 번째 뭐예요?
목표 설정.
목표 설정. 하나는 정확하게 안 해요.
<laughs> 하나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뭘까요?
이거 하나도 몰라.
하나는 결단.
와, determined. 결단, 결심.
네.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예요?
명단 작성.
명단. 오, 네 번째.
네 번째는 명단 작성하고 그다음엔 이제 초대, 초대, 초대.
초대.
응. 아, 명단 작성하고 바로 또 초대해요?
명단 작성하는 것은 바로 초대되죠.
바로 초대되나? 초대돼요?
바로 초대되다는 건 명단 작성한 사람 중에 소비자도 있을 것이고 사업에 관심 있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이게 네네네. 네. 저는 무슨 생각이냐? 그렇죠.
5번은
5번은 그다음엔 뭐예요? <laughs> 초대해.
초대해서 또.
초대하면 뭐해요? 내가 뭘 해요 지금? 여기 앉혀놓고 사업 설명하는 거죠.
사업 설명해야죠. 명단 작성부터 되게 중요해요. 명단 작성하고 초대하고 사업 설명하고 얘가 상담.
초대가 제일 어려워요. 그다음에
아, 거기가 상담이에요?
네, 8번은 뭐예요?
이 스폰서가 이게 본인이 해갔다면 이렇게 다 해야 되잖아요. 이 사업을 해야 되겠다 할 때는 이게 목표 설정하고 결단하고 이걸 다 하면서 해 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저는 저 이번 하기도 힘들었어요. 결단하기도 쉽지 않았지. 8년 동안 걸렸으니까. <laughs>
자, 두 분은 역사를 만들어내야 돼.
저 그래서 이제 빨리 가려고 그래요.
사장님은 가장 빨리 가면서 가장 안정을 취하는 방법.
빨리 가야지. 8년을 이제 머뭇거렸으니까 빨리 가야지.
우리 권현숙 권사님은 뭐냐? 가장 나이가 애터미에서 가장 많을 수도 있어.
네. 네네. 모범이에요.
그래서 국장까지 빨리 가야 몇 퍼센트 안에 들어요?
네.
0.1% 안에 들은 연장자란 말이에요.
0.1%. 네.
그죠?
아, 이게 참 좀 뭐랄까 이게 알아듣고 결단하고 이게 쉽지 않아요.
자, 목표 설정 안에는 중요한 게 몇 가지 있죠? 뭐 있을까요?
인생 시나리오.
예, 인생 시나리오.
네. 이건
인생 시나리오 쓸 때는 어떻게 써요? 회장님이 어제도 얘기했죠? 기간, 구체적 내용.
이거
그 다음에 또 뭐 해야 돼요? 금액.
금액.
그렇죠? 나는 내년에 본부장이 되어서 인생 시나리오 중에 차를, 벤츠를 사고 싶다.
음. 어.
그 벤츠는 350짜리 흰색 사륜구동 1억 2천짜리 중고로 살 거다. <laughs> 기간
기간은 뭐 내년에, 네, 내년 1년 뭐 매월 달 이렇게.
내년에 나왔잖아. 내년 인도 갔다 와서 한 차값이 좀 내려갈 연도가 넘어가기 전에 11월 달에 사겠다.
그러면 내년에 한 그러면 7월 달, 8월 달, 11월 달에 내려가나요? 11월 달
연말 가면 할인이 있으니까. 근데 금액은 나는 한 7천짜리 사면 돼.
금액이 있고 50%.
이렇게 사겠다.
음.
딱 됐죠. 그럼 집도 마찬가지로 다 이렇게 하고.
인생 시나리오, 기간, 구체적 내용, 금액 다 나왔어.
그렇죠. 됐죠?
네.
목표 설정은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인생 시나리오하고 직급.
음.
나는 세일즈 마스터를 언제 가겠다. 몇 월 며칠 날 상반기 하반기에 가겠다. 나는 팀장을 언제 도전하겠다. 나는 국장을 언제 도전하겠다.
음.
그러면 이거는 나는 3개월 후에 하겠다, 6개월 후에 하겠다, 1년 안에 나는 반드시 국장을 도전하겠다. 29년도에 임페리얼을 간다.
몇 년이에요?
이때 연봉은 이런 29년.
4, 4년, 4, 5, 6, 7, 8, 9, 6년?
중국이 터지면은 그 전에도 간다. 장춘 선생님 나와서 이제 저기 후원수당 다 설명해 보세요. 이렇게 할 날이 있을 거야. <laughs> 11월.
<laughs> 있어야죠. 음.
자, 결단은 뭐예요? 결심을 해야 되는데 세 가지가 중요한 게 있어요. 뭐예요? 긍정적 사고를. 누가 옆에서 안 좋은 얘기를 하는데 따라가 막. 그러나 나는 긍정적 사고로 그 안 좋은 건 뭐야?
음.
그 사람이 모르기 때문에 인정하고서 일단은 나는 어떻게 생각해? 나는 긍정적 사고로 이 사업은 반드시 된다. 그런 사고. 그 다음에 우리는 이 성공의 8단계를 제대로 배워야 된다.
시나리오.
이 속에 모든 게 다 들어있어요. 보세요. 자, 인생 시나리오가 들어있어요. 나의 결단, 사업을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달렸어요. 명단, 소비자를 많이 만드는 그러한 게 들어있어요. 초대, 사업을 많이 하고 안 하고 사람들이 들어있어요. 사업 설명, 리더의 자격이 있느냐 아니느냐, 그 리더가 학장이 되느냐 아니느냐, 글로벌로 나가느냐, 이런 부분이 들어있어요. 후속관리, 매출이 더 많이 늘어나는 방법들이 있어요. 그죠? 상담, 조직이 시끌벅질 않게 잘 교제를 하고 팀워크 이루어지게끔 잘 해나가요. 그래서 상담 능력도 좋고 누가 물어봐도 내가 지식이 있는 거야. 사장님이 3개월 된 다음에 봐요. 파트너가 안 따라와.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사장님은?
아, 그건 계산 좀 해봐.
파트너가 안 따라와. 그럼 어떻게 되겠어? 상담이 안 돼. 후속 관리 해줘. 아, 내가 옛날에 했던 요 위에 파트너가 있나 사람을 보는 거예요. 아니면 없다 그러면 내가 후속 관리를 해야 되고 사업 설명해야 되는데 사업 설명한 사람이 없어. 초대를 할 사람이 없어.
너 있잖아.
명단 작성을 해야 되겠구나.
언니가 줬으면 가만히 있어.
아, 명단 작성해서 내가 새로운 사람을 만들어야 되겠구나. 하면 되는 거야. 이 사람 때문에 왜 신경 써요? 신경 쓸 필요 없어요. 그게 상담의 능력.
5만 원 계산을 해야지.
복제. 이렇게 하다 보면 조직은 커지고 이 조직이 커지는 이 리더를 보고 위에 스폰서가 몰랐던 사람은 따라하고 제대로 간 스폰서는 이 사람은 어떻게 돼요?
5만 원이 뭐야 그거.
도와주게 되죠.
어, 그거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아까 마케팅하고 요 성공의 8단계를 계속하고 이걸 외우면서 이제 서브 메뉴에 뭐를 해야 되는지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쇼핑몰 보는 방법 이런 거를
그 우리 시골 동서표를 계산을, 우리 시골 동서표 계산을 해야지. 16만 원, 16만 얼마.
16만, 거기에서 지금 언니가 10만 원 다 줬잖아요.
숙달되게 많이 하셔야 돼요.
10만 원 드렸잖아요.
사장님도.
나머지 그 내가 계산해 되지.
쇼핑몰 보고 주문하고 이게 또
예, 저기, 뭐지,
중요하죠.
한몫하네.
예, 그죠.
대윤자.
아까 벌써 수당이
대윤자.
음,
20일 날 나오고 아까 7만 이해하실 거예요.
음.
7만
대윤자. 이거 16만 원 1,100원.
6천 포인트인데 이
1,100원?
16만 원 1,100원.
사장님이 20일 날 금요일 날 필요한 포인트가 몇 만이냐면 7만 포인트였어요.
그게 그러면은 4만 얼마니까 6만 원.
근데 물건을 주문하니까 딱 6천 포인트가 떨어지지 않고
일단, 일단은,
아이, 그거 마무리 지어.
음,
폼프렌즈하고 해서 5천 포인트가 있는 거예요.
2만 1,100원을 주고, 응.
그래서 요 물건 두 개는 센터로, 택배비가 센터로 주문하고 요건 며칠 날짜로 했어요?
그러니까 4만 원, 4만 원 제해줬어요. 나머지는, 네, 그냥 저 이것만
100원이 지금 없어요. 그러면 그거는
21일자로 했잖아요.
21일짜리.
예, 그러면 요거는 이제 쌓였고,
그거
어제 뭐,
그 다음에 또 21일자로
어저께 주문한 게
그 주문한 거는 26일 날 거기다가 계산을 계산하고
보니까 여기는 80몇만이었어요. 87만 얼마. 근데 21일로 5만 얼마가 여기 있는 거예요.
이거 현화신이랑 아스핀이랑 이거 이거 양갱이랑 이거 26일 날 계산하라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20일 날로 주문할 수 있단 말이야. 금요일로, 일요일이니까.
그리고 여기 그거는 다
토요일이 정상 날짜거든요.
양갱이하고 다섯 개하고 다 해.
그러면 금요일로 주문할 수 있으니까 20일 날짜라니까 여기가 81만
토마스하고
토마스하고
얼마로
스테비아 커피
또 커피하고
포인트가 되고 여기는 30만 포인트가
동생
그래가 다
되면서
유산균 동생 유산균
얼마예요?
제로제로가 되면서 15점으로 6만 원이
19만 2천 원.
동생 유산균은 따로 해야 되고
떨어진 거예요. 제로제로가.
그냥 이것만
그러면 21일 날은 얼마가 쌓였어요?
그거만 우리 업체에
5만 6천 포인트하고 요 얼마야?
응,
5천 포인트가 사장님 좌우에 또 생성이 쌓인
또 쌓였어.
유산균은 얼마예요?
거예요.
그게 요새 몰랐어.
그렇지. 모를 수밖에 없죠.
응. 그런 거나? 아우, 이거 정신 차려야 돼.
근데 이런 거를 한번 가리키려면 주진한 장로님이나 왔을 때 잘 모이지도 않아. 이런 거 한 번 가리면 시간이 걸려 안 걸려요?
걸리죠.
걸리죠. 그러니까 뭐 가리키고 싶어도 가리킬 수 없어요?
이거는
못 가르치는 거예요.
그거 이게 닥쳐야지 안다고 요거는.
응, 응. 그래서 이런 시간을 따로 만들지 않으면 전문가가 될 수가 없어요.
요거는 포인트 넣으려고 닥치는 거야.
자, 이제 커피 한 잔 하죠.
아유,
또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이제 차 마시면서 얘기하고 싶은 것도 하고.
응, 그래요.
우리.
이게 이제는 중국에 들어가는 거 포인트 좀 알아봐야 되겠어.